다 같이 매일 드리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소중한 하루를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춥고 어두운 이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비추시어 사람들의 죄와 슬픔으로 가득 찬 마음이 밝아지게 하시고 갈등과 분쟁이 눈 녹듯 사라지게 하옵소서. 이 나라에 평안을 주시고 자유인들을 지키시며 복음 통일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 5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힘차게 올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93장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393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레위기 25장 18절에서 22절 말씀까지입니다. 레위기 25장 18절에서 22절까지 우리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아멘. 명절 연휴가 이어지는 토요일 새벽인데 토요일만이라도 새벽기도 개근하겠다고 결심하신 분들이 오늘 굉장히 힘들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잘 계시다 오셨죠? 네. 오늘 새벽에도 오이코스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말씀 산책 영상이죠. 근데 생각해 보니까 오늘이 이제 구정 설입니다. 오늘도 명절인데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최고의 명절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우리 영적인 명절이에요. 내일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잘 준비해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오이코스 말씀이 24장, 25장인데 24장에는 하나님 앞에 등잔뼈를 어떻게 그 성막 안에 밝힐 것인가, 또 진설병 상 위에 12지파의 한 덩어리씩 상징하는 그 진설병 떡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인가 하는 말씀이 나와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성호를 모독하는 일을 저질렀는데 그에게 어떤 진노가 임했나 하는 이야기가 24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아침에 몇 절 따서 읽은 25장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안식년과 희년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안식년은 6해 동안에는 평상시처럼 농사를 다 짓고 일곱 번째 해가 오면은 파종하지 않고 그냥 땅을 그대로 묵혀두는 것이죠. 여러분 4절과 5절을 올라가서 한번 보세요. 25장 4절과 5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희년은 이렇게 7년 단위로 돌아가는 안식년이 7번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7, 7, 49 해서 49년이 되는데 49년을 헤아린 다음에 그 이듬해 해 50년째 해는 희년 이렇게 합니다.
10절부터 12절까지 우리 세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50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아멘. 환경운동 하시는 분들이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일곱 번째 해는 그대로 놔두라고 하지 않았느냐. 너무 사람이 탐욕을 가지고 뿌리고 또 뿌리고 그 땅의 영양분을 다 갈취하면 결국은 파괴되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는 일곱 번째 해 그냥 내버려 두라고 하셨다. 이거는 자연보호, 자연사랑, 또 자연과 공존하는 하나님의 뜻이다. 설명하기 참 좋죠. 거기다가 또 50년째 해도 이제 희년이라고 해서 모든 사회 체계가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가는, 노예로 팔렸던 사람도 다시 가족에게로 돌아가고 또 빚에 의해서 땅의 소유권이 넘어가는 것처럼 남의 땅이 됐던 것도 다 돌아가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하는 이 희년, 이걸 아주 사람들이 또 좋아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단순한 자연과의 공존이나 자연보호 차원에서 이야기하기 전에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읽었던 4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그 다음 구절이 참 중요하죠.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여러분, 우리도 안식일 안식일 하는데 안식일은 자연을 위한 안식도 될 수 있고요, 우리 자신을 위한 안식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궁극적인 것은 이 안식이라고 하는 개념은 누구를 향한 것이냐 하면 하나님을 향한 것이에요. 하나님. 이건 신앙의 차원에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표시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무슨 자연보호 운동, 우리가 쉬는 거 이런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다. 이거는 신앙의 차원에서 하는 거다. 이걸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 다른 민족에는 없는 안식년과 희년을 말씀하셨을 때 백성들의 반응이 어떻게 예상됩니까? 가장 큰 것은 반발하는 겁니다. 사람의 탐욕이 있으니까 일곱 번째 해에도 농사를 해서 많이 걷어야지, 창고를 채워야지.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러면 이게 뭐야? 이런 반발.
그 다음에 또 그 반발의 배후에는 근심 걱정도 깔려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떤 근심 걱정을 그들이 할까요? 20절 말씀 오늘 본문 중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그 다음에 <laughs> 나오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이렇게 원망하고 걱정한다는 거예요. 그 산상수훈에서 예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 이 사람들은 당장에 일곱 번째 해, 50년째 해 농사 짓지 말아라. 그러니까 무엇을 먹을까? 이게 걱정이 나오는 거죠. 이 사람들이 나빠서 그렇다기보다는 우리 인생의 연약함이 그런 걱정을 가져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염려와 걱정이 있습니까? 자, 그러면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어떻게 나타나나요? 여러분, 오늘 말씀 21절 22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배려가 참 놀랍죠. 그 만나를 거두던 얘기를 생각해 보세요. 만나가 이렇게 내리는데 모세가 광주리 들고 나가서 걷어오라. 그래서 이제 걷어오는데 사람의 탐욕이 이건 내일 아침에는 안 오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잔뜩 거두어 가지고 왔잖아요. 여러분, 그 다음날 아침에 그거 먹을 수 있었나요? 아닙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벌레가 나고 다 썩어가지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백성들이 왜 그 다음날 먹을 것까지 미리 걷어왔을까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탐욕 때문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내일 아침에는 만나를 안 주시면 어떡하나 하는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에요. 궁극적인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죠. 여기도 지금 무엇을 먹을까 이렇게 염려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어떻습니까? 여섯 번째 해 농사 지으면 3년치를 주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만나를 거둘 때도 보면 여러분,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일 때, 안식일 전날은 이틀치를 걷어도 그 다음 날 안식일 아침에 벌레도 나지 않고 썩지도 않았어요. 안식일 날은 만나가 내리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그 다음 날 안식일에 먹을 거 미리 다 알아서 주신 것이.
근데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너희가 일곱 번째 해에는 농사를 짓지 않지만 걱정하지 말아라. 여섯 번째 해 농사 지을 때 내가 3년치를 주겠어. 그 여섯 번째 풍년이 들어서 아주 굉장히 많이 거두는 거죠. 그 해도 먹고 그 이듬해 농사 짓지 않는 일곱 번째 해에도 먹고 그 다음에 또 소출이 다시 생길 때까지 여덟 번째 해에도 먹어야 되니까 그 여덟 번째 해에도 먹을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배려죠. 특별히 여러분 50년에 한 번 돌아오는 이 희년에는 2년을 연거퍼 농사를 짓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해마다 농사를 안 짓는 건데, 그러니까 49년째 해, 49년째 해가 안식년이거든요. 그럼 그 해 농사를 안 지었죠. 그리고 그 이듬해가 50년째 희년이니까 희년에 농사를 또 안 짓죠. 그러니까 그 49년째와 50년째가 겹치는 때는 2년을 연거퍼 파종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그 2년 동안은 뭘 먹나? 하나님께서 그 직전 해 3년치를 주셔서 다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결국 여러분이 안식년과 희년의 이 제도는 단순히 땅을 놀리기 위한 제도라기보다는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신뢰하도록 만들기 위한 제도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을까? 우리도 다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는 천국에 이르는 그날까지 나를 위해서 선한 것들을 준비하실 줄 믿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만나가 내릴 줄 믿습니다. 그 이듬해 먹을 것까지 하나님께서 미리 주실 줄 믿습니다. 결국 이 믿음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잘 경외하는 것은 환경이 좋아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창고에 많이 쌓아주세요. 풍성한 환경을 주세요. 좋은 환경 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겠습니다. 좋은 환경이 주어지면 하나님을 경외하겠다고 말하는 건 순서가 틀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믿음의 이야기예요. 하나님, 내 주머니가 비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어떻게? 저는 하나님을 믿거든요. 하나님이 저를 도우실 줄 믿기 때문에 아무리 환경이 좋지 않아도 저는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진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어떤 유튜브 영상에서 아주 좀 소중한 얘기를 들었어요. 그 영상에서는 소망과 희망은 다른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가나안과 광야를 비교하면서 설교했던 내용이 떠오르더라고요. 우리는 가나안 그러면 희망의 땅, 좋은 땅 이렇게 기대하고, 광야는 오늘이죠. 오늘 내가 있는 곳, 여기는 고통스러운 곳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서 가나안이 희망의 땅이긴 하지만 그럼 광야는 지옥인가? 아니다. 광야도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은혜의 땅이다. 내일만 희망인 것이 아니라 오늘이 벌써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땅이다. 그런 말씀을 전해드렸는데, 그 영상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희망은 내일에 대한 막연한 기대에 불과한 거고, 기독교식으로 말하는 소망은 같은 뜻인 것 같지만 그 의미가 다르다는 거예요. 소망은 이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계심을 깨닫는 차원에서 말하는 게 그게 소망이다. 이렇게 설명하는데 아주 공감이 됐어요. 그래서 헬라 사람들이 그 단어를 사용할 때 그 이야기하는 뉘앙스하고 성경에서 그 단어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그 뉘앙스하고는 전혀 다르다고 설명하는데 공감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이라는 이 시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준비를 신뢰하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날도 안식년을 지키는 사람처럼 희년을 지키는 사람처럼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적인 거, 삶의 모든 조건, 또 정서적인 필요한 것들 하나님께서 다 채우실 줄 믿고, 우리 영락의 성도들이 끝까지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따라 모든 것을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 믿음이 없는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염려합니다. 안식년과 희년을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러나 안식일 전날 이틀분의 만나를 내려주시듯 안식년 전해에는 3년치 곡식을 주시겠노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자상하신 배려와 은혜를 생각해 봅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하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송하며 환경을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섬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정 연휴가 이어지는 중에 오늘 구정을 맞이하였습니다. 음력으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성도들의 나아가는 발걸음을 이끌어 주옵소서. 올 한 해 가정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강인한 힘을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덧입고 사탄과의 싸움에 승리하고 인생을 아름답게 세워나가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에게 매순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기 위하여 오늘 저희의 준비를 잘 갖추게 하여 주옵소서. 오이코스 성경 읽기 모든 성도가 잘 따라하게 하시고 매일매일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드릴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하나님을 믿는 절대적 신뢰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옵소서 하는 거고, 오늘 주간 기도 제목에 따라서 설 연휴 기간 동안 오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설날 가정예배를 통해 가정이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도록, 그리고 모든 부서들마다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또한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집으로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루하루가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모든 것을 믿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따라 안식년과 희년을 지키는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설날 연휴를 맞이해서 어디에 있든지 믿음의 흐트러짐이 없게 하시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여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저희들이 마음의 준비, 예배의 준비를 잘 갖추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흐트러짐이 없이 주일을 지키며 영광과 찬송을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을 목회하는 목회자들에게 신령한 은혜를 더하셔서 풍성한 말씀의 꼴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영락교회가 살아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올바른 교회, 믿음의 교회, 진리의 기둥과 터가 되는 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각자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이 있사오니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께서 저희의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저희의 기도의 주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응답받고 새 힘을 얻고 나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